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PHP에서 사용하는 JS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SON은 자바스크립트에서도 사용을 하고 다른 언어에 대해서도 사용하는 그 표준화된 표기법인데요. JavaScript Object Notation이라고 돼 있습니다. JSON. 그 텍스트 형태로 서버하고 어떤 이제 데이터를 갖다가 쉽게 주고받기 위한 형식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죠. 그 JSON 이전에는 그 XML이라는 걸 사용을 했었는데요. 지금 JSON은 이와 같은 포맷을 띄고 있는데 XML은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합니다. 벌써 양이 많잖아요. <laughs> 표현하는데 양이. 예. 그래서 이제 XML을 쓰다가 이게 유행을 하다가 이제 JSON이 개발되면서부터 이제 JSON을 갖다가 많이 쓰는 추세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JSON을 갖다가 PHP에서는 어떤 식으로 컨트롤 하는지 관련 함수들, 사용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XAMPP htdocs 폴더 밑에 JSON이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만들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해서 Visual Studio Code를 실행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새 파일로 index.php를 하나 만들고요. Localhost JSON 아무것도 없이 나오면 정상적으로 나온 겁니다. 지난 시간에 그 PHP의 연관 배열에 대해서 배웠었습니다. 배웠거든요. 자, 연관 배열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피터는 35살, 벤은 37살, 존은 20살 이런 식으로 자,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갖다가 JSON encode를 하는 걸 사용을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꺽쇠 물음표 PHP를 넣어야 됩니다. 지금 이게 이제 JSON의 문법인데요. JSON의 문법을 보면은, 표기법을 보면은 curly bracket으로 해서 curly bracket으로 닫고 그 다음에 앞에 key value, key value 쌍으로 되어 있습니다. Key value, key value 쌍으로 컴마로 구분을 하고요. PHP에서 5.4부터 배열을 표기할 때 이거를 빼고 이런 식의 표기를 갖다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개 다 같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표기를 할 때 양이 적은 경우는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하지만 보통 이런 식으로 연관 배열을 갖다가 많이 표현을 하죠. JSON 인코딩은 PHP의 연관 배열을 JSON 객체로 이제 만들었을 때 사용을, 문자열이겠죠. 정확히 얘기를 하면 문자열이긴 하는데 그런 식으로 처리할 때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인코딩 있으면 decoding이 있겠죠. Decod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ecoding은 JSON 문자가 있겠죠. 이와 같이 피터 35살, 벤 37살, 조 20살. JSON decode decode 새로 고침. 이와 같이 object 형태로 반환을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일단 받아볼까요? 값을 받고 그 중에 하나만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Echo arr Peter 하면은 35살이라고 리턴이 되죠. 여기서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건 이제 객체 형태로 접근을 하게끔 하는데, 그래서 이제 네이밍도 보통 obj 이런 형태로 씁니다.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기본값이 false인데 여기 이제 사실은 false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거든요. 이 false를 true로 바뀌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True로 해서 var dump 찍어보면 이번에는 array 형태로, array 형태, 아까는 object 형태였잖아요. array 형태로 리턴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접근하는 것이 이렇게 접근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새로 고침 35살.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보통 표기할 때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array라고 표현하는 거죠. array라고 이렇게 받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JSON decode로 해서 JSON 문자열을 갖다가 PHP에서 사용하는 형태로 이제 바꾸게 되는데, array 타입으로 바꿀 수도 있고 object 타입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JSON decode 뒤에 어떤 값을 넣지 않으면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object 타입으로 접근하는 형태로 리턴이 되는 거고, 뒤에다가 true라고 하면은 이와 같이 배열 타입으로 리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용법도 배열 타입은 이와 같이 접근을 해야 되는 거고, object는 이와 같은 형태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for each 반복문을 통해서 이 모든 값을 한번 반복을 시켜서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출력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좀 더 이쁘죠? 패턴은 35살입니다. 30. 이상으로 PHP에서 JSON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